안녕하세요. 갈라타훈입니다. 프로토로 발매되는 프로야구 전경기 세부 데이터와 픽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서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프리뷰 시청하실 땐 왼쪽 상단에 추천 경기라고 써둔 경기들이 제가 직접 베팅하는 경기들이고요. 그 중에서 별표시 넣어둔 픽이 해당 경기에서 가장 좋아 보이는 픽이니까 참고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프리뷰 시작해보면 일본 야구 첫 번째 경기 야쿠르트와 요미우리의 경기입니다. 오랜만에 진구구장에서 열리는 경기죠. 일단 야쿠르트는 어제 경기 타선이 힘을 내주면서 다득점 경기 만들고 왔고, 요미우리도 히로시마 상대로 시리즈 스윕을 하고 만나는 경기라서 분위기 자체는 두 팀 다 좋은 상황입니다. 오늘 나오는 선발은 어떤가요? 일단 야쿠르트는 야마노 타이치가 나오는데요. 이번 시즌 여섯 경기 선발로 나온 선수고 홈에서 이십오 이닝 동안 이십일 실점을 허용한 선수입니다. 볼넷을 꽤 적게 허용하고 삼진을 많이 잡으려는 유형인데 무지성으로 존 안에 넣으려는 스타일의 선수라서 실투가 홈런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생기는 투수고요. 그리고 요미우리랑 최근에 만난 적이 있습니다. 중립구장에서 경기를 했었는데 결과는 오 이닝 삼 실점 기록했고요. 어렴풋이 기억나는 게 어, 경기 과정에서 담장 앞에서 잡혔던 공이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서 요미우리를 이 연속으로 상대하는 야마노가 진짜 진구구장에서 만나는 오늘 경기에서는 어, 요미우리에게, 요미우리에게 대량 실점 주면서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요. 요미우리는 야마자키가 선발로 나옵니다. 야마자키도 최근 등판 두 경기가 야쿠르트와의 맞대결이었습니다. 교세라에서 한 번, 그리고 진구에서 한 번씩 만나서 이 실점씩 줬고요. 이닝도 긴 이닝은 못 먹어주면서 조금은 아쉬운 결과를 기록했는데 그래도 야마자키입니다. 최근 이 년간 야쿠르트 상대로 전적이 나쁜 편도 아니고 또 진구라고 실점을 유의미하게 많이 주지도 않았고 오늘 경기에서도 실점은 주겠지만 제 생각에는 최소 실점으로 커트해주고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서 결론적으로는 오늘 경기 선발 차이가 많은 경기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야마노가 가지고 있는 홈에서의 약점을 요미우리 타선이 손쉽게 공략하면서 요미우리가 사 연승 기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경기 요미우리 승 그리고 요미우리 마행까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서 다음 경기는 어제 경기 쉬고 온 요코하마와 주니치의 경기입니다. 오늘도 어제처럼 좌완 선발 대결이 잡혀있는 요코하마인데요. 어제 경기에서는 제가 K 나온다고 오버를 봤었죠. 하지만 어제 상대였던 한신과 오늘 상대하는 주니치는 타선의 퀄리티 자체가 많이 다른 팀입니다. K도 최근 폼이 좋은 건 아니지만 주니치 상대로는 상대 전적도 좋고 그리고 약한 타선을 상대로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이 저는 훨씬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니치는 오늘 선발로 마치바가 나오는데요. 마치바가 직전 경기에서는 히로시마 상대로 무실점 기록하긴 한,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요코하마 상대로는 최근 만났던 두 경기에서 사 실점 그리고 오 실점 주면서 내려갔었던 적이 있고, 그리고 또 커리어 동안 요코하마를 만나서 좋았던 기억보다는 실점을 많이 허용한 경기들이 많았던 선수라서 좌완 상대로 이번 시즌 강점을 가지는 요코하마 타선에게 꽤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고요. 저는 어, 마츠바 믿고 요코하마 승과 마인까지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 한신과 히로시마의 경기고요. 한신은 다카하시, 그리고 히로시마는 오세라가 선발로 나오는 경기입니다. 한신의 다카하시 먼저 이야기해보자면 복귀 경기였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요. 프리뷰에서 제가 자주 못 나와서 그렇지 나오면 역대급 재능은 아니지만 그래도 준수한 선발 자원이라고 설명드렸었던 선수였죠. 근데 최근 경기력 보면 제 생각보다도 훨씬 더 잘하고 있습니다. 부상 공백에 여파가 아예 없는 선수 같고요. 구위나 제구나 부족한 게 없고 운이 좋아서 세 경기 동안 호투를 한 건 아닌 것 같은 선수입니다. 히로시마 상대로도 이번 시즌 두 경기 등판에서 전부 완벽투 보여준 적도 있고, 그래서 오늘 경기도 믿고 갈만한 선수라고 보고 있고요. 넘어가서 히로시마의 오세라는 어떤가요? 후반기에 지난달 대량 실점 주고 좀 불안한 경기력이 계속해서 보여주고, 보여지고 있긴 한데 한신만 만나면 오세라는 이번 시즌 잘 던지고 있습니다. 안 좋았던 팔월에도 한신과 상대했을 때는 오 이닝 일 실점으로 틀어막았던 기록이 있어서 저는 오늘 경기 오세라도 믿어볼만 하다고 보고요. 두 팀 오늘 경기에서 게다가 불펜들 전부 출전이 가능합니다. 어제 경기에서 히로시마가 갑자기 호리에를 왜 올린지는 모르겠는데 호리에만 빼면 히로시마도 전부 불펜 출전이 가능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 경기 두 팀의 투수력 믿고 승패보다는 언더 찍고 싶고, 두 시간 있다가 다시 티비 켜서 보시면 쿠리바야시나 아니면 이와자키가 마무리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점 오 기준점도 넉넉하다고 보고 언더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 세이부와 지바롯데의 경기고요. 어제 보셨나요? 세이부 선발 스기야마가 그 다리에 힘 풀려서 마운드에서 넘어지던데 이 총체적인 난국에 빠진 세이부의 모습을 어, 한 장면으로 보여준 상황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최근에 선발 투수가 누가 나오든 현재 어려운 경기가 이어지고 있는 세이부입니다. 오늘은 선발로 마츠모토가 나오는데요. 아직 경기 수가 많진 않지만 선발로 나온 여섯 경기에선 이 점대 자책점과 지바롯데 상대로도 사월에 한 경기 만나서 칠 이닝 이 실점 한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만 보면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는 선수인데요. 근데 마츠모토로는 세이부가 승리할 만한 근거가 아, 부족하다고 봅니다. 선발 뒤에 불펜으로 나오는 선수들도 문제고 또 타선도 문제고, 그래서 마츠모토 때문에 지진 않을 것 같은데 그냥 팀 때문에 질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고요.
지바롯데 이야기로 넘어가서 말해보자면 지바롯데도 참 어려운 팀이긴 합니다. 최근에 타격에 중간이 없는 팀이라서 분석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시즌 중반까지만 해도 이런 팀이 아니었는데 요새 타격감이 전체적으로 내려앉은 상황이라서 좋고 나쁨의 차이가 많이 큰 지바롯데고요. 오늘 선발로는 메르세데스가 나옵니다. 이 선수 최근 강팔당할 정도로 못 던지는 경기는 없었는데 계속해서 실점 주면서 꾸역꾸역 막는 경기력 보여주고 있죠. 팔월 네 경기에서 삼 점 팔공의 자책점 보여주고 있는 선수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형님들 메르세데스가 팔월에 누구를 만났는지 기억하시나요? 소뱅과 니포넴을 번갈아서 만났던 선수입니다. 근데 오늘 세이부를 만난다? 세이부 상대로는 원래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었던 선수고, 그리고 소뱅과 니포넴과의 세이부와 타격 차이는 아주 많이 나죠. 오늘 경기는 그래서 지바롯데 타격 기복과 상관없이 승리는 지바롯데가 챙겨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지바롯데 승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야구 마지막 경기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릭스와 소프트뱅크의 경기고요. 일단 오릭스는 선발로 슌페이타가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소프트뱅크와의 이번 시즌 상대 전적은 나쁘죠. 하지만 시즌 초반에 부상 이슈가 있었던 상황에서 던졌던 거라서 저는 큰 의미 있는 스탯은 아니라고 보고요. 팔월에 어, 다시 복귀하고 만났을 때는 칠 이닝 동안 단 두 개의 피안타와 두 개의 볼넷만 허용하면서 일 실점 호투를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이후에 니폰햄전, 세이부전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작년에 슌페이타의 그 기량이 다시 돌아온 것 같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뱅크 이야기를 해보자면 오늘 아리하라가 선발로 나오는데요. 아리하라가 팔월 다섯 경기 등판에서 한 경기만 제외하면 전부 사 실점 혹은 오 실점 허용하며 강판 당한 기록들이 있습니다. 뭐 직전 경기 세이부 상대로는 팔 이닝 일 실점 하면서 반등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세이부의 타선은 타자라고 하기 좀 그렇죠. 그래서 아직도 아리하라의 상태에 대해서 다시 돌아온 건지에 대해서는 저는 미지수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리하라가 오릭스랑 상대 전적도 좋다지만 후반기 만났었던 두 경기에서는 이 실점씩 주는 모습도 있어서 전체적으로 어, 모든 걸 고려해봤을 때 지금 아리하라의 폼에 대해서 애매한 상황이라고 보고요. 확실히 그래서 오늘 경기에선 슌페이타가 아리하라보다 더 나아 보입니다. 두 팀 타선은 차이가 많이 나긴 하지만 일본 야구는 뭐 타선이 강하다고 S급 선수를 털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보니까 오늘 경기 저는 야마시타 슌페이타 믿고 오릭스 역배 가져가면서 일본 야구는 프리뷰 마치고 픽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야구 주력 픽은 요미우리 승, 그리고 요코하마 승, 그리고 마엔 이렇게 추천드리고요. 이게 배당이 조금 아쉬워서 마엔을 하나 건드리긴 해야 되는데 요미우리는 승이나 마엔 배당이랑 큰 차이가 없기도 하고 요코하마 마엔을 찍으면 딱 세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코하마 마엔 찍고 가고요. 요미우리나 요코하마나 다득점으로 이길 만한 근거, 지표들 확실히 있는 경기입니다. 저는 이렇게 묶어서 주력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부주력은 일단 한신과 히로시마 언더, 좋은 투수 앞에서 타선 죽는 거 일본 야구 특징이죠. 믿고 가고요. 오릭스 승은 소뱅이랑 오릭스랑 저번 달에 했을 때 슌페이타 공을 봤는데 어, 소뱅 타자들이 못 건드렸습니다. 그 외의 경기서도 그렇고 반면 아리하라는 어, 위에서 말, 말했듯이 여전히 불안하니까 오릭스 역배 한번 찍었고 같이 묶어서 갑니다. 이렇게 조합 두 개 추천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야구 프리뷰 시작해보면 첫 번째 경기 롯데와 한화의 경기입니다. 롯데 어제 좀 많이 그렇던데요. 라우어 공을 왜 휘두르지? 이해가 안 가는 경기력 보여준 롯데 타선이었습니다. 롯데 타선도 최근 기복이 조금 많이 있어 보이고요. 좌완 상대로 다시 약점을 보여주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한 경기였습니다. 뭐 타선 이야기하면 한화도 마찬가지긴 합니다. 한화는 거의 방망이 거꾸로 들고 치고 있는 것 같이 못 치고 있어서 삼성에게 스윕 당했고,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페라자나 노시환 등등 중심 타선이 장타를 치는 걸 떠나서 아예 출루 자체도 못하고 있다 보니까 타격에서 기대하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두 팀 다 타선에 이슈가 있는 상황에서 롯데는 박세웅이 선발로 나옵니다. 팔월 말 한화전 칠 이닝 일 실점을 시작으로 두산과 에스에스지 상대로 무실점 피칭으로 좋은 컨디션 이어가고 있고요. 이번 시즌 가장 좋은 분위기에 있는 박세웅입니다. 한화 상대로는 한 경기 사 이닝 구 실점한 기록이 있긴 한데 커리어 동안에 한화에게 그렇게 약한 선수는 아니었어서 오늘 경기는 박세웅이 최근 흐름 이어가면서 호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화는 오늘 경기를 위해서 어제 선발 로테이션 바꿔서 어제 경기 버리고 류현진을 오늘 내보내는 경기죠. 오늘 경기 한화는 가을 야구를 위해서 목숨을 건 상황이다 라는 점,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은 없겠지만 말씀드리고요. 류현진 최근 좋습니다. 팔월 들어서 거의 대부분의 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에 가까운 경기력 보여주고 있고요. 이 분위기 좋은 류현진을 상대로 어제 경기에서 라우어에게 워낙 약했던 롯데가 오늘 류현진의 공을 공략하기엔 제가 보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경기 저는 언더 가장 좋아 보이고요. 승패는 굳이 따지자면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굳이 따지자면 한화 타선이 레예스하고 코너공 보다가 박세웅 공 보면 조금 만만해 보일 것 같아서 한화 승만 살짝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지와 엘지의 경기입니다. 이 연패 중인 엘지와 최근 이기고 지고를 반복하고 있는 에스에스지의 경기인데요. 에스에스지는 오늘 선발로 앤더슨이 나옵니다. 최근 엔씨 상대로 강판당했죠. 육 실점 허용하고 내려갔었고 직전 경기에서는 다시 좋은 투구 내용 보여줬었습니다. 앤더슨이 잘 던지긴 하는데 엘지 상대로도 상대 전적도 나쁘지 않고 뭐 직전 경기에서도 좋았고, 근데 단 하나 문제가 있다면 지난달에 볼넷을 굉장히 많이 허용했다라는 점, 이 부분이 출루율 좋은 엘지에게 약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조금 걸리고요. 엘지의 엔스는 오히려 최근 모습만 보면 앤더슨보다 안 좋습니다. 털리는 것도 털리는 건데 이닝 소화가 좋았을 때보다 조금 많이 떨어졌고, 일단 엔스가 빨리 내려가면 어, 보기 싫은 엘지 불펜이 빨리 올라가게 되다 보니까 팀적으로는 마이너스를 주는 상황이 많아졌다라는 게 엔스가 가지는 부정적인 포인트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어, 잘 정리해보자면 그래도 엔스가 에스에스지 상대로는 초반에 털렸던 걸 제외하면 홈원정 상관없이 좋은 모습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그리고 랜더스가 정상일 때도 공략 못했었는데 타격폼 다 떨어진 오늘 경기에서는 공략하는 게 쉽지 않아 보이고, 앤더슨은 볼넷의 추이가 조금 많이 꺼림칙해서 털리진 않겠지만 오늘 경기 혼자서 자멸하는 상황이 생길 것 같아서 저는 이 경기 엘지 쪽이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그리고 언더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마지막 케이비오 프리뷰 경기는 두산과 엔씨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최근 두 팀의 상황 생각해보자면 결과적으로 엔씨가 경기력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보고 있는데 케이티한테 스윕당하고 사 연패에 빠져있는 상황이고요. 두산은 오랜만에 경기 치르게 된 경기입니다. 오늘 경기에서 두산이 저는 왜 최성용을 내보낸 건지는 모르겠는데 뭐 분석해보자면 최성용이 유망주이긴 합니다. 근데 최근 기량으로만 보면 선발로는 조금 무리가 있어 보이는 경기력 보여주고 있다고 보고 전체적으로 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등판이 오프너 형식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조금 해보고요. 뒤에 일 이닝만 던지고 내려와서 문제지 뭐 두산에 롱릴리프로 쓸 수 있는 선수 아주 많은 팀이기 때문에 최성용을 믿고 반대 간다, 이거는 조금 좋은 근거는 아니고요. 하지만, 어, 엔씨 선발로 나오는 요킷이 요새 잘합니다. 정신 차렸고요. 최근 네 경기 보면 이닝도 잘 먹고 있고 또 실점도 안 하고 피안타도 확연히 줄어든 모습이 보이고 있어서 어, 저는 잘 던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산 상대로도 한참 전 기록이긴 한데 두산 상대로도 좋은 기록만 있는 선수라서 최성용과 그 다음에 나올 투수들보단 훨씬 더 엔씨 선발이 안정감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두 팀의 타선도 제가 보기엔 엔씨가 더 낫습니다. 케이티전에서 질 땐 질, 지더라도 득점력은 보여줬던 엔씨였기 때문에 오늘 경기 저는 엔씨 쪽이, 어, 투타 압도한다고 보고요.
마헨까지 할 수 있어 보이는 경기다라고 생각하고 엔씨 승과 엔씨 마헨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국내 야구 요약해보면 경기수 적어서 주력만 챙겼습니다. 롯데 한화 언더 먼저 이렇게 보고 싶고요. 당연한 이야기긴 하지만 박세웅만 안 털려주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털리는 게 뭐 이 실점, 삼 실점 이런 게 아니고 오 실점, 육 실점 이런 걸 말하는 거고요. 일단 언더 본 거 자체가 오늘 경기는 저는 안 털린다는 마인드로 보고 있긴 하는 거라서 두 팀 승패보다는 어, 두 선발 믿고 언더 찍는 게 가장 나아 보여서 챙겼고요. 묶어가는 엔씨는 쉬다운 두산보다 타격적으로 더 잘 풀어줄 수도 있을 것 같고, 요키시도 요새 잘해서 이 경기 배당에 비해서 더 엔씨가 유리한 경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봤고요. 오늘 경기수가 조금 적긴 한데 좋은 결과 오늘도 이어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녁에 조금 쉬다가 메이저리그 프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조금 이따 어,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